어? 강아지 산책 나가던다. 강아지 담아서.
여기는 폴바셋. 내가 사랑하는 폴바셋. 안녕.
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임마? 너 혼날래? 음, 슈림프 진짜 맛있어.
그쪽은 형이 자르고 이쪽은 제가 자르고. <laughs> 만납시다. 중간에서.
아웃백은 고구마가 가장 맛있지.
그러니까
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정보 잘 들어놔야 돼.
그쵸.
일단 이거 먹어? 안 먹었어?
어, 나 하나.
해가지고 취업하는 거여가지고.
이제 그분한테 내가 성과급에 관련된 내용을 들었거든. 그거 혹시 누가 이 시발점을 당겼는지 아냐?
몰라요.
근데 어떻게 쓴 줄 알아?
어떡해?
사장부터 말단 상황까지 전체 메일로 그냥 뿌려버렸어. 그게 뭐야?
관자, 음, 관자라고 해산물 류야.
관자 아닐까요?
안 먹.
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닐걸? 물컹물컹한데?
알았어. 음.
너무 맛있어?
와.
저도 어제
폴바셋 flat white, Spanish 라떼. 낙원이 좋아하는 거?
응.
후각이 살짝 돌아왔다. 고구마, 군고구마 장사하러 가세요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 맛있는 거 사와!